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잘 지내셨어요? 치매 예방 강사 최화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날씨가 요즘 너무너무 덥죠. 그런데다 백신이다, 또 뭐 델타 바이러스 너무너무 무서운 소식만 들리니까 우리 어르신들 막 움츠리시죠? 이럴 때일수록 힘차게 운동도 하시고 또 맛있는 거 많이 잡수시고 잠도 잘 주무셔서 건강한 여름을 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어르신들하고 재미있게 여러분들의 치매 예방을 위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매 이러면 전부 아우 내가 늙어서 치매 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말씀들 하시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치매 약이 아직까지 예방할 수 있는 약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치매 예방은 우리 스스로가 본인들이 열심히 운동하고 또 내 건강 활동을 위해서 노력하는 수뿐이 없어요. 그래야 인지장애를 일으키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가 열심히 지켜나가고 또 열심히 노력할 때 치매는 온다 안 온다? 절대로 못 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하고 치매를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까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치매 예방은 어디부터 온다고요? 그렇죠. 뇌부터 와요. 그래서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운동을 오늘은 좀 해볼까 합니다. 어때요? 좋죠? 네. 그래서 우리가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손유희라고 그래요. 손. 여기가 제1뇌고 손이 제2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매 예방을 하기 위해서 가장 간단한 돈 안 들이고 힘도 안 들고 즐거운 방법이 바로 박수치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박수치기 요령과 또 박수를 치면서 어떤 건강 효과가 나타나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합장 박수. 네, 이렇게 손을 탁 이렇게 하세요. 손을 양쪽을 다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아이고, 잘하셨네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네, 좋아요. 다시 한번 8번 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띄면 안 돼요. 이렇게 딱. 박수도 종류가 여러 가지 종류예요. 어떤 이 지금 합장 박수는 어디에 좋은가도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자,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잘하셨어요. 그러면 이 합장 박수는 어디에 좋으냐면 우리가 제일 연세 드시고 노후화가 되면 뭐가 제일 중요하죠? 혈액순환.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또 신경통, 아이고 여기도 아프고 뭐 여기도 아프고 이런 거. 그래서 이 손바닥에 혈자리가 있는데 이 혈자리를 자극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극을 하면은 혈액순환도 잘 되고 또 뭐가 좋을까요? 네, 특히 여자분들이 많이 그러시는데 손이나 발이 저리신 분들이 많아요. 낮에도 그런데 밤에 주무실 때 손발 저림 엄청 아파서 고통하시죠? 그런 고통받는 분들, 또 피부 색깔, 우리 피부가 거무틱틱한 사람들은 어딘가 뭐가 장기에 고장이 나 있다는 거예요. 뭐 까만 사람은 괜찮아요. 까매면서도 윤기가 반짝반짝 나는 사람은 좋아요. 그런데 검어지도 않고 허옇지도 않고 누르틱틱하면서 피부 색깔이 깨끗해질 않아요. 이런 분들도 무슨 박수? 합장 박수를 하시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8번 쳐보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만 치면 재미없어요. 어떻게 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주 좋아요. 가운데, 옆에, 옆에, 가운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거를 칠 때 이렇게 움직이면은 어떻게 해요? 뇌에서 신난다, 기분 좋다 막 이래요. 그리고 우리가 팔 운동도 될 수가 있고, 이렇게 해서 움직이면서 하는 박수. 그냥 화난 거면요, 아, 이건 안 돼, 안 돼. 재밌게 아셨죠? 네. 첫 번째 합장 박수 했습니다. 두 번째, 요번에는 손바닥 박수예요. 손바닥이 어디예요? 여기에요. 여러분들이 소화 안 되고 그러면 옛날에 할머니들이 여기 꽉꽉 눌러라 이러시죠?
지금도 여러분들이 소화 안 되면 여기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어떤 효과를 먼저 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 내장 기관이 이 손바닥을 보면 이거는 수지침에서 알려주는 건데 제가 수지침을 또 많이 배웠어요. 여기가 머리야요. 머리라 여러분들이 머리가 아프잖아요. 아, 나 머리 아파. 이럴 적에 요렇게 해서 여기를 꼭꼭 쥐세요. 그러면은 그 통증이 풀려요. 아셨죠? 또 우리가 코가 여기고 입, 그리고 나는 뒷목이 많이 아파. 또 우리 자제분들도 혹시 뒷목 아프다라면은 여기를 이렇게 꼭꼭꼭꼭 손톱으로, 자기 손톱으로 누르셔요. 이렇게 누르면 뭐 완전히 낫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주 아픈 통증은 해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 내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손바닥 박수를 치면은 내장 기능을 강화시켜서 우리 소화도 잘 되고 오장육부가 다 튼튼해지는 거예요. 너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연세 드시면 뭐 고혈압, 당뇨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10분 중에 한두 분은 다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당뇨병 예방에도 좋아요. 무슨 병이요? 당뇨병 예방, 또 내장 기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 요령은 아주 쉬워요. 여기 동그랗죠? 여기다 맞대고 이 손가락은 닿으면 안 돼요. 네, 한번 두 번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아유, 잘하셨어요. 저쪽 어르신들 이렇게 합치면 안 된다 그랬죠? 이건 합장 박수. 이렇게 해서 손바닥 박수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요번에는 8번을 쳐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번에는 움직이면서 좌우로 움직이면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최고야. 뭐 시간을 정해놓고 해야 될까요? 아니죠. 수시로 시간 날 때마다 때와 장소 가리지 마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손끝 박수. 아, 별 박수가 다 있네 이러실 거예요. 나 그거 알아? 이렇게도 얘기하시는데 한번 오늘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요 손끝이에요. 요 손톱 있죠? 손톱하고 손끝하고 요렇게 맞부닥치게. 자, 해보셨어요? 여기는 동그랗게 해야지 되죠? 근데 처음 하시면 이게 안 맞아. 예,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자, 근데 이 손끝 박수 효과를 말씀드리면 아주 대단해요. 왜?
이 손끝에 눈, 코를 자극하는 기능이 다 있어요. 그리고 집중력도 향상해서 아유 나 눈이 침침해 이러시는 어르신들, 아유 나는 만성 비염이 있어, 큰일 났네. 그래서 코감기도 잘 걸리고 두통도 잘 와. 그런데 요즘은 날이 더워서 그런가 어지럼증도 있어. 이런 분들은 지금 말씀하신 시력 개선, 만성 비염, 코감기, 두통, 어지럼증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부지런히 해야 되겠죠? 예. 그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처음에 두 번만 하나, 둘. 아, 어르신 이게 손이 이렇게 된다고요? 처음에 다 그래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이걸 자꾸 하다 보니까 이게 맞아요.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거 하실 때는 내 손끝을 보셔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 잘하셨어요. 자, 한번 좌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어렵다고요? 괜찮아요. 처음에는 잘 안 맞아서 우리 어르신들이 나는 못해 못해 이러시는데 아니에요. 자꾸 하다 보면 이게 저절로 지남철처럼 맞아 떨어져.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자꾸 하는 수뿐이 없어요. 네. 자, 다음은 우리가 주먹 딱 쥐어보세요. 아이고 나는 여기 루마티스가 있어서 손이 보서 이게 안 돼. 그럼 되는 데까지만. 이렇게 되시는 분도 있죠. 예, 자, 보세요. 이렇게 꽉. 근데 어떤 분은 루마티스나 또 손이 부으신 분들은 이렇게 뿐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하는 데까지 하세요. 하다 보면 이렇게 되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그럼 효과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두통. 우리 어르신들이 머리가 아파서 맨날 두통 치료제를 약국에서 사다가 막 잡수더라고요. 그거 안 좋아요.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고요. 자꾸 먹으면 만성이 돼요. 그래서 약 아니면 버티지를 못하거든요. 근데 이런 걸로 예방을 하시도록 하고요. 아이고 나는 나이가 먹어서 여기도 쑤시고 여기도 쑤시고 아이고 팔도 쑤시고 팔목도 아파. 다리도 아프고 엉치도 아파. 안 아픈 데가 없어.
그걸 관절통이라고 그러는데 온 몸이 뼈로 이루어진 데 마디마다 다 아프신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주먹 박수를 치세요. 무슨 박수요? 주먹 박수. 다시 한번 주먹 박수. 자, 그럼 요령. 자, 주먹을 쥐시고 안 되시는 분은 이렇게라도 하세요. 이렇게. 자, 꽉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주먹을 꽉 쥐고 뼈가 부딪히는 박수예요. 이거를 너무 세게 해서 아플 정도로 하지 말고 약간 아프다. 요 정도로. 시작. 하나, 둘. 아이고, 아파서 못하겠네. 그러면 조금 슬슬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잘했어요. 요번엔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요번엔 좌우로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와, 잘하셨어요. 저쪽에 계신 어르신은 손이 이렇게 되는데도 하시네. 왜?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좋아집니다. 네, 주먹박수 항상 하시도록. 네. 자, 이번에는 손목 박수. 손목이 어디예요? 여기 손목, 여기. 요 손목 박수 여러분들이 잘 알으셔야 돼요. 나 예뻐? 어떠세요? 우리 친구나 또 여자분들은 남편한테 나 예뻐? 이렇게 해보시고, 남편들은 여자분들한테 나 멋져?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막 웃으셔요. 웃는다는 게 뭐예요? 뇌가 너무 즐거워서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웃어야 돼요. 웃지 않으면은 맨날 화나는 사람 뭐냐? 이러면은 뇌도 화가 나서 이러고 있어요. 웃으면 뭐가 온다 그랬어요? 그렇죠. 복이 와요. 그런데 지금은 웃으면 뭐가 와요? 건강이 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웃으면 복도 오고 건강도 오는 웃음을 여러분들이 항상 생활하시면서 습관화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웃으세요. 자, 손목 박수 하겠어요. 그러면 이 손목 박수 또는 봉우리 박수라고 그래요. 이게 효과가 어디가 좋은 줄 아세요? 여기가 생식기라고 그랬죠? 그 전에 제가 강의하면서 알려드렸잖아요. 여자들은 하복부 질환, 거기에 냉증이나 요실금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아, 연세 드신 분들은 여자분들이 요실금이 열이면 7분이 있대요. 큰일 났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예방해야 되잖아요. 지금 요실금이 있으신 분들도 하시고 아직 요실금이 없는 분들은 더 열심히 또 하셔야지 예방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남자분들 잘 들으세요. 남자분들은 연세 드시면 고민거리가 뭔가 이랬더니 전립선이래요. 그래서 이 손목 박수를 하면 전립선 예방도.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붙이고 시작. 하나, 둘, 예. 하나, 둘, 셋, 넷. 자, 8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잘하셨어요. 어때요? 여기가 조금 얼얼하죠? 그 정도로 하시면 돼요. 자, 당겨주시고. 자, 우리가 이렇게 오늘 5가지를 오늘 한번 알아봤는데 한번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효과는 여러분들이 아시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어. 여러분들이 집에서 하실 때는 뭐 트로트 노래가 나온다든가 어떤 뭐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놓는다든가 거기에 맞춰서 막 율동도 하시면서 하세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다 아시는 거, 우리 대한민국 국민 다 아는 고향의 봄을 하겠습니다. 같이 자, 4번씩 4번 짧다고요? 그럼 8번? 네, 좋아요. 합장박수 이렇게 해야지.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고불고 꽃대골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어때요? 재밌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치매 예방을 하기 위해서 막 돈도 안 들이고 내가 즐겁게 예방할 수 있는 박수치기로 5가지를 했습니다. 어떤 거? 합장박수, 손바닥 박수, 손끝 박수, 주먹 박수, 손목 박수. 네, 생각이 안 난다고요? 네, 생각 안 나도 괜찮아요. 지금 생각나는 5가지 중에서 두세 가지라도 어떤 거든지 시간 날 때 댁에서 테레비를 보신다든가 차를 타고 간다든가 들어놓아서 앉아서 서서 언제든지 뛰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 무서운 치매 예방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내 건강을 위해서 박수치기가 최고다. 다 같이 최고! 네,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